안녕하세요. 가장 저렴한 집을 소개해드리는 최저가티비입니다. 자, 오늘의 현장은 부천 춘의동에 나와 있는데요. 춘의역이 도보 삼 분 거리이고요. 부천 종합운동장이 도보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나 부천 종합운동장은 지티엑스 B노선이 들어오기 때문에 투자 가치로도 굉장히 좋고요. 지금 보시는 원미산 뷰가 굉장히 잘 나오는 엑기스 세대입니다. 분양가가 지금 삼억 초로 인하를 했고요. 이 건물은 총 한 개동 열여섯 개 층 오십육 세대, 지하 이 층까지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이상 주차가 가능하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베란다 두 개에 분양평수 서른두 평형입니다. 내부도 굉장히 오밀조밀 잘 나왔어요. 바로 소개해드리러 가볼게요. 자, 여기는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왔고요. 신발장 키 큰 장 허리 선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 공간도 넓기 때문에 자전거, 유모차 있으신 분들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관을 열었을 때 벽이 보이는 구조도 굉장히 좋고요. 옆쪽으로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여기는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은 보시다시피 산뷰가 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사이즈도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벽이 한쪽이 길기 때문에 이렇게 큰 소파 두셔도 충분히 공간이 나와주는 것 같아요. 거실이랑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라인 조명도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중간에 진열장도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은 디귿자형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요. 삼문형 냉장고 넣을 수 있는 냉장고 장도 널찍하게 들어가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은 아래쪽에 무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의자만 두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 구 가스레인지 싱크볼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안방부터 하나씩 소개를 해드려 볼 텐데요. 이렇게 방이 두 개가 마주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방 안방이고요. 안방 사이즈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베란다가 양쪽으로 두 개가 있는데 한쪽은 세탁실, 한쪽은 베란다 공간으로 쓸 수 있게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욕실 공간도 나와 있고요. 욕실이 총 두 개입니다. 여기는 조금 작게 나왔기 때문에 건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더 적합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안방 바로 맞은편 쪽으로 두 번째 방이 마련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구름뷰를 보고 있기 때문에 뷰가 굉장히 예쁜 현장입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메인 욕실이랑 세 번째 방이 마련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답게 사이즈 샤워 가능하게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 바로 옆으로 세 번째 방이 마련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이 가장 작은 방이기 때문에 옷방으로 많이들 사용하실 것 같고요. 여기도 거실처럼 예쁜 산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칠 호선 춘의역 도보 삼 분, 부천 종합운동장역의 도보 칠 분으로 이동 가능한 위치가 굉장히 좋은 삼억 초 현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지티엑스 B노선이 들어오면 굉장히 가격이 뛸 수 있는 현장인 것 같습니다. 실거주 외에도 투자가치, 월세나 전세 목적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은 저희 최저가티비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